여기서부터 이렇게 커져 보면 요 주위는 이제 점점 더 멀어지죠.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점은 이렇게 구가 딱 만나는 점, 요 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에이씨에스가 Facial Action Code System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얼굴 표정을 어떤 식으로 구분 짓는지 그런 거를 기호로 이렇게 구분 지은 다음에 어떤 표정을 이런 기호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에프에이씨에스 세팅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그 액션 코드대로 타겟을 만들면 돼요. 만들어서 그냥 컨트롤 캐릭터가 어떤 건지 따라서 다르고, 그러니까 막 여기 막 웨이브 막 넣고 이러려면 FlexiPlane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deform 여기다 웨이브 넣고 사인 넣고 막.